네, 오늘 배울 첫 번째 타바타 동작은 점핑 잭 버피입니다. 점핑 잭 버피는 어, 팔 벌려 높이뛰기와 버피 테스트가 합쳐진 동작입니다. 한번 동작을 정확하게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총 네 박자로 이루어져 있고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네, 동작은 이렇게 네 개 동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유산소성 운동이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유산소, 유산소성 운동 같은 경우에 체지방을 감소시킬 수 있고 그리고 건강한 신체를 만드는 데 있어서 좋은 운동이라고 합니다.
네, 타바타 운동 두 번째는 arm walking 푸시업입니다. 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팔을 이용해서 걸어가는 동작 플러스 팔굽혀펴기 푸시업하는 동작 두 가지가 결합된 동작입니다. 동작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팔 너비로 자연스럽게 넓혀 쓰시고요. 앞팔을 이용해서 네 박자 걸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이 동작에서 팔굽혀펴기 일 회 한 번, 그 다음에 일어선 동작까지 네 번째. 하나, 둘, 셋, 넷. 연속 동작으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푸시업. 하나, 둘, 셋, 넷. 요 arm walking 푸시업 동작을 통해서 어떤 운동의 효과를 얻을 수 있을까요? 네. 첫 번째로는 이렇게 걸어가면서 우리 요 코어 근육, 복부, 여기 척추, 골반 쪽의 근육, 코어 단련의 효과가 있고요. 또 푸시업 동작을 통해서 요 가슴 근육, 대흉근과 팔 뒤에 삼두근 근력 강화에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네, 세 번째 동작은 T-밸런스 동작입니다. T-밸런스 동작은 몸을 T자로 만든 후에 그 다음에 몸의 균형을 잡는 동작을 말합니다. 일단 시범을 보여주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팔을, 양팔을 넓게 벌린 다음 오른쪽 발을 뒤쪽으로 살짝 뺍니다. 빼면서 내가 균형을 잡으면서 최대한 버틴, 버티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십 초 동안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십 초가 지나면 다시 오른발을 원위치에 놓고 반대발, 왼발을 뒤쪽으로 가면서 십 초 동안 버티면 되겠습니다. 네, 이 동작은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평형성을 잡아주는 효과가 있는데요. 어, 우리 다양한 스포츠 상황에서 균형이 무너지는 순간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내가 정확하게 균형을 잡아서 정확한 동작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동작이 바로 T-밸런스의 효과입니다.
네, 네 번째 동작은 스쿼트 터치 동작입니다. 스쿼트 자세, 우리 이제 하체 근력을 위해서 허벅지를 이용해서 내려갔다 올라오는 자세를 취하는데요. 그때 그 양쪽을 손을 이용해서 바닥을 터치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단 이 동작에 주의할 점이 왼발 앞으로 오른발 뒤로 스쿼트 자세를 내려가서 손을 터치하는데요. 이때 손은 반드시 땅에 닿아야 되지만 무릎은 땅에 닿으면 안 됩니다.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른발 앞으로 왼쪽 뒤로 한 상태에서 손을 지면에 터치를 하되 무릎은 땅에서 떨어지도록 합니다. 연속 동작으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요 스쿼트 터치는 어떤 운동 효과가 있을까요? 네, 요 동작은 우리 하체 허벅지의 근력 향상에 좋은 효과를 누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 동작은 점핑 킥 동작입니다. 수직으로 뛰는 점프 동작과 킥하는 동작이 결합되어 있는 자세인데요. 한번 시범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총 네 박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무릎 킥, 무릎 킥, 하나, 둘, 셋, 넷. 이 동작으로 실시하면 되겠습니다. 이 동작의 효과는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유산소 운동에 효과가 있는데요. 유산소 운동을 하면 체지방 감소 및 체력 향상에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네, 여섯 번째 동작은요, 사이드 플랭크 동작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요 플랭크 자세를 사이드, 옆으로 틀어주는 자세를 반복하면서 이 플랭크 자세를 하는 건데요. 우리 이 부분 동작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플랭크 자세를 취한 다음에요, 하나의 박자에서 왼손을 떼서 몸을 옆으로 틀어주면서 옆 일자로 들어줍니다. 원래 자세로 돌아왔다가 다음 박자에 이번에 오른손이 옆으로 들어주면서 몸을 사이드로 틀어줍니다. 이 동작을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이 사이드 플랭크는 어떤 운동 효과가 있을까요? 네, 여러분들 플랭크가 우리 코어, 복부, 척추, 골반 쪽의 근육을 이제 단련시켜주는 효과가 있는데요. 여기 한 가지 더, 우리 옆에, 옆구리 쪽, 외복사근 쪽에 이제 근력도 함께 향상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일곱 번째 동작은 butterfly 동작입니다. 이 동작은 나비처럼 내 다리를 만들어서 하는 운동인데요. 한번 실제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양 발을 잡고 이렇게 쭉 당겨줍니다. 쭉 당겨준 상태에서 십 초간 양 무릎을 털어줍니다. 십 초간 털어주고 그 다음에 십 초가 지난 다음에 남은 십 초 동안은 앞으로 최대한 허리를 펴서 숙여주는 동작을 실시하면 됩니다. 이때는 유연성이 좋다고 하면, 어, 머리를 닿는 것을 추천하고요. 만약에 잘 안된다 싶으면 이 모았던 발을 조금 앞으로 이동시킨 다음에 허리를 펴고 쭉 숨을 내쉬면서 내려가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동작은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골반의 유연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데요. 골반이 유연하면 다양한 동작을 부드럽게 할 수 있고 부상도 예방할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마지막 여덟 번째 동작은요, wide squat lunge 자세입니다. 스쿼트 자세를 다리를 넓게 벌린 채로 반복을 해주시고요. 거기에 추가로 런지 자세, 이제 상체와 다리를 교차시켜서 내려가는 이 런지 자세 두 가지를 결합한 동작입니다. 그래서 먼저 다리를 어깨 넓이로 살짝 넓힌 다음에요, 허리를 손에 올린 상태에서 왼쪽으로 런지 자세를 일 회 합니다. 하나. 그리고 가운데로 돌아온 자세에서 양손을 모아서 다리를 넓게 벌린 상태로 스쿼트 자세를 합니다. 둘. 다시 허리에 손을 올리고 오른쪽으로 런지. 셋. 가운데로 돌아와서 손을 모아서 스쿼트. 넷. 요 자세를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연속 동작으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요 wide squat lunge는 어떤 운동 효과가 있을까요? 네, 요 우리 하체의 근력 향상에 효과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을 준비해 주세요. 준비, 시작. 휴식. 두 번째 운동. 준비, 시작.
휴식. 세 번째 운동. 준비. 시작. 휴식. 네 번째 운동. 준비. 시작. 휴식. 다섯 번째 운동. 준비. 시작. 휴식. 여섯 번째 운동. 준비. 시작. 휴식. 일곱 번째 운동. 준비. 시작. 휴식. 마지막 운동. 준비. 시작.
휴식. 수고하셨습니다. 사 분 타바타 운동을 마칩니다.